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이번 여행은 어디를 다녀오셨어요?
아, 이번에는 홋카이도를 다녀왔습니다. 일본은 네 개의 섬으로 되어 있거든요. 혼슈 위에는 홋카이도, 혼슈 밑에는 시코쿠, 그리고 시코쿠 왼쪽에는 큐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섬이 다 신칸센이나 세토대교로 연결되어 있고, 이번에는 제일 위에 있는 홋카이도를 다녀왔습니다. 홋카이도 중에서 공항에 내리면은 왼쪽 지역에 호수가 몇 개가 있습니다. 토야 호수, 후타라 호수 등이 있는데, 이번에는 시코쿠 토야 국립공원, 시코쿠 호수와 토야 호수를 다녀와 봤습니다. 그 호수들은 전부 다 화산 호수입니다. 화산이 터져서 생긴 호수이고, 그 주변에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직도 활동 중인 활화산들이 있습니다. 다루마의 활화산, 그리고 에니와 활화산을 비롯해서 여러 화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책자를 보시면은 어느 이름을 좀 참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거기서 매일 그 꽃사슴, 그리고 어, 여우 이런 것들을, 동물들을 많이 봤고, 그 호수 아래에는 각시송어라고 작은 물고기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굉장히 청정한 그런 호수이기 때문에 예, 그런 물고기들을 그 지역 주민들이 매일 잡아서 그렇게 먹더라고요. 예, 그렇게 여행했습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합니까?
네, 원장님, 수술 후 일상생활 샤워, 슈, 일상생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라고요. 아, 예. 먼저 많은 이제 환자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어떤 사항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 되는지, 샤워가 되는지, 술을 마셔도 되는지, 그리고 일을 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먼저 수술 후에 저희 가인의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일상생활이 다 가능하십니다. 왜냐하면은 귀가하실 때 겨드랑이에 붕대나 압박복이 없기 때문에 활동이 자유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가능하시고, 가장 두려워하시는 것이 수술 후에 통증입니다. 아주 많이 아파서 쉬어야 되는지, 통증 때문에 약을 많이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는데 거의 지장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샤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가인의원에서는 퇴원하실 때 겨드랑이에 거즈를 좀 대고 퇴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한 다음 날부터 샤워하는데 별다른 지장은 없습니다. 그 거즈 있는 부위를 적절히 피해서 머리와 그 몸을 좀 씻으시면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거기에 물이 약간 튄다고 해서 그런 거즈를 통해서 상처가 감염되거나 그런 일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구멍을 통해 수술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술을 마셔도 되느냐, 담배는 어떻느냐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희 가인의원에서는 수술 후 주의사항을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무엇이냐면은 금연입니다. 저희가 공부를 오랫동안 하고 수술하고 환자분들을 치료해드린 경험을 돌이켜보니까 담배는 분명하게 상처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담배가 그 상처 치유에 대한 혈관에 영향을 미쳐서 상처 치유를 지연시키는 것들을 저희들이 좀 확인이 되었습니다. 물론 담배를 피신다고 해서 모든 상처가 악화된다 이런 건 아닌데, 악화된 분들을 보면은 담배를 핀 분들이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술은 어떤가? 술에 대해서는 저희 가인의원에서는 약간 많이 유하합니다. 술은 약간 음료수는 아니지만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할 정도로 술 때문에 상처에 많은 영향, 그런 것들은 크게 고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